안녕하세요. 꾸메집티비입니다. 어, 오늘 꾸메집티비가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은 어, 여기가 강릉시 주문진읍 교항리라는 곳에 제 뒤로 보이는 음, 전이 한 필지 나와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요 주변부부터 천천히 살펴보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물건인데요. 어, 지금은 아, 이렇게 잠겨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를 직접 안으로 들어가 보지는 못할 것 같은데 저 옆으로 해서 올라가면서 살펴보도록 하고, 여기는 이렇게 저 뒤로 어, 일자로 이렇게 길게 누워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 뒤쪽에는 농막도 한 채 있고요. 저기서 생활도 가능합니다. 음, 들어가는 입구 쪽에 이렇게 개울이 있는데 여기는 다리가 이렇게 나져 있고요. 들어오시는 길은 저 앞쪽이 어, 주문진 농공단지입니다. 그 주문진 읍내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오 분이 채 걸리질 않고요. 이렇게 잘 포장된 길을 따라서 들어오게 되고, 일로 올라가면 뒤에는 거의 뭐 집들이 없습니다. 그냥 산들로 이렇게 빙 둘러쳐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여기가 뭐 집을 짓는다 그러면은 뭐 마지막 집 아니면은 끝에서 두 번째 집 정도. 왜냐하면은 저 위에가 거의 막다른 곳이기 때문에 저쪽이 음, 끝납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양쪽으로 이렇게 그 산으로 둘러쳐져 있는 자리에 조용하게 앉아 있는 전원주택지입니다. 여기 면적은 어, 약 육백삼 평 정도 되고요. 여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여기를 바로 들어가 보질 못하니까 요 옆으로 해서 올라가면서 한번 보도록 하고, 전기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 전봇대가 앞으로 지나가면서 저기 저 농막에 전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뭐 누가 이제 개발을 하다가 개발이 잠시 이렇게 멈춰져 있는 그런 것 같은데요. 어, 뒤에 그 드론 영상으로도 또 살펴볼 수가 있으니까 우선 여기 한 삼분의 일쯤에서 어, 이렇게 보면 여기 저 과일 나무들도 심어져 있고요. 저 산 밑으로, 저기 지금 보이는 산 밑으로 해서 어, 이렇게 울타리가 계속 저 위로 올라가면서 쳐져 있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자로 길게 누워 있다 보니 약간 그 계단식으로 이렇게 그 터를 꾸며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한 단 더 올라왔고요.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저 뒤쪽에 그 농막 그리고 뭐 그네도 설치를 해놨고요. 어, 차는 저 위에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전기는 아까 설명을 드렸고요. 어, 여기는 그 수도, 상수도는 아마 지하수를 우선 사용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가 지금 남쪽으로 앉아 있고요. 그래서 해는 뭐 지금 아주 따사롭게 잘 들어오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 뒤로 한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뒤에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여기 잠깐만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뭐 연못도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놨고요. 어, 이 컨테이너를 활용을 해 가지고 어, 농막을 지어 놨습니다. 그래서 전기는 뭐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아마도 지하수를 사용하실 것 같고, 음, 저 뒤에도 텃밭을 이렇게 조성을 해놨습니다. 어, 뭐 에어컨 실외기까지 있는 걸로 봐서는 조금 좀 넓게 어, 잘 꾸며 놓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포근하게 앉아 있는 어, 본 토지, 그리고 토지에 부속되어 있는 어, 농막까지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이제 내려가서 어, 드론으로 요 주변부를 또 한번 살펴보고 현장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문진읍 교항리의 어, 숲을 옆에 둔 어, 전원주택지 위에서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어, 드론을 날려보았습니다. 이제 위로 쭉 올라가면서 보면 이렇게 빨간색 테두리 안으로 들어오는 약간 일자를 세워놓은 듯한 모습의 어, 토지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물건입니다.
뒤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살짝 돌면은 이곳이 이제 주문진 읍내입니다. 주문진 내항이 있는 읍내, 그리고 요 길을 따라서 농공단지에서 요 논 옆으로 나는 세멘 포장도로를 따라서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어 살짝 돌고 남쪽 방향을 바라보면 어 남쪽이 이제 강릉시, 저 멀리 강릉시가 보이고요. 옆으로 돌면은 여기가 제일 그 동네의 끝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돌면서 그 숲에, 어, 숲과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숲 바로 옆으로 해서 일자로 길게 누워있는 듯한 형상의 본토지이고, 어, 여기를 또 위로 올라가면서 지나가 보면 위에 요 다음 골에 어, 저렇게 집이 한 채 있고요. 그 다음서부터는 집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거의 이제 마지막 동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내려가서 뒤에 매물 정보 시간에 금액 등을 좀 더 자세하게 일러드리도록 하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숲속에 자리한 아늑한 전원주택지, 어, 위치 정보 일러드리면은 여기 우리 저 주문진 버스 터미널이 있는 쪽에서 도립대학교 앞쪽으로 내려오시다가 요 농공단지를 통해 가지고 요 논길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오시면은 본물건지로 만나게 됩니다. 어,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를 이용하셨다 그러면은 요 위쪽에 여기 저 동해고속도로 남양양 아이씨를 나오셔가지고 요 칠 번 도로를 타고 오시다가 농공단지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되고요. 강릉 쪽에서 올라오시게 되면은 북강릉 아이씨를 이용하시고 칠 번 도로를 이용해서 역시 농공단지 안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를 조금 넓혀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사방이 산으로 둘러쳐져 있는데 어, 본 물건지 옆으로 어, 이렇게 둘러쳐져 있습니다. 방향은 이쪽이 남쪽인데, 어, 요렇게 이제 자리한 곳 살짝 아쉬운 게 해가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서쪽으로 가다 보면은 여기에 그늘이 좀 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무척 시원한데, 어, 겨울에는 또 그늘이 조금 일찍 질 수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기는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쪽으로 길게 앉아 있어서 어, 해는 뭐, 그, 이저, 한 열두 시, 두 시 정도까지는 잘 들어오는 것 같고요. 요 옆에는 보니까 오래전에 여기를 이제 개발을 하려고 터를 닦아 놨었는데 개발이 중지가 돼 가지고 이제 방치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다음 골, 골에 여기 집이 한 채 있다 그랬는데 결국은 여기가 끝이고, 어, 요, 요, 그 본 물건지 다음으로는 집이 한 채 있다. 그래서 제일 끄트머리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기 전에는 여기도 집이 하나 있고 여기도 집이 하나 있고 요 밑에는 이제 농공단지고 그렇습니다.
그 지적도를 보면은 이렇게 그 약간 황토색 나는 곳이 우리가 늘 살펴볼 때 여기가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잖아요. 여기도 역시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양옆으로는 농림지역이고, 보시는 것처럼 제가 차를, 어, 차는 이쪽에다 세워놓고 여기서부터 이제 촬영을 시작하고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 개발되어 있는 그, 그 이제 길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여기서 한번 보여드리고 조금 더 올라가지고 여기서 한번 보여드리고 뒤로 올라가서 이쪽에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해서, 사실은 여기가 이제 그 개방이 돼 있으면은 들어가 가지고 집도 좀 살펴보고 농막도 살펴보고 그래야 되는데 문이 잠겨 있고 또 주인분을, 어, 또 호출하기가 조금 애매해서, 음, 이렇게 바깥의 모습만 그 담았습니다. 음, 농막의 모습은 뭐, 음, 이제 농막의 형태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고요. 거기서 지내실 수 있도록, 어, 차는 뭐 여기까지 올라오고, 여기 보면 에어컨 실외기가 달려 있어서 뭐 여름에는 여기서 뭐 충분히 지낼 수 있는 그런 자리이고, 여기 저 그 연못을 하나 만들어 놨고요. 여기는 과실수 같은 걸 심어 놨고, 여기 텃밭으로 조성을 해 놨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 자리는 한 집에서 쓰기가 조금 너무 크다 그러면은 한 요쯤 갈라서 여기다가 집을 한 채 안 치고, 어, 도로를 옆으로 내서, 어, 뭐 그 위로 가려면은 도로는 있어야 되니까요. 도로를 이렇게 내가지고 올라가게 하고 이렇게 반을 나눠서 한 삼백 평씩 나눠서 여기다 집을 한 채 안 쳐도, 어, 여기 단차가 있기 때문에, 어, 뭐 가리거나 하지 않고 충분히 그 쓸 수 있는, 어, 그런 자리라고 보여집니다. 토지이용 규제정보 서비스를 살펴보면은 앞서도 설명드렸습니다만 계획관리지역이고 현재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으로 있다 보니까 여기 농막 하나 갖다 놓는 건 아무 문제도 아니었었고요. 어, 면적은 천구백구십삼 제곱미터, 육백, 어, 육백이 점 팔 평 그쯤 됩니다. 뒤에 매물정보 좀 더, 어, 상세하게 알아보면 금방 설명드린 대로 육백이 점 팔 평 정도 되는 주문진읍 교항리라는 곳에 위치한 지목은 전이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여기 건폐율과 용적률은 사십 퍼센트, 백 퍼센트, 도로는 접하고 있고 현재는 아마 지하수를 사용하는 걸로 되어 있고요. 전기는 전봇대 들어와가지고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거 보셨습니다. 주문진 읍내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하는 자리이고 남향으로 길게 배치된 토지, 그리고 숲속의 자리에서 아주 조용하고 쾌적함을 자랑하는 그런 곳입니다. 전원주택지로 추천을 드리고요. 여기 평당 칠십만 원 나와 있습니다. 전체 사억 이천 매매가 책정되어 있고요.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